대한민국의 16강 진출 가능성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대한민국과 독일의 경기가 펼쳐지는 시간, 동시에 F조의 또 다른 경기, 멕시코와 스웨덴의 경기가 펼쳐집니다. 두 경기의 결과를
년 이탈리아 월드컵에서 우리나라가 조별리그 3차전을 가졌을 때 우루과이에게 석패를 했었는데 그때 감독이 따바레스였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하지만 또 2010년에 우루과이 감독으로 16강에서 만나기도 했었고 지금 2018년 러시아 월드컵에서도 우루과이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고의가 넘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정말 대단한 지도자입니다.
자, 그리고 포르투갈의 역시 백전노장인 산투스 감독도 굉장한 성과들을 거두고 있는데요. 최근 4번의 메이저 대회에서 모두 성과가 있습니다. 그리스를 이끌었을 때 유로 2012 8강 진출, 또 2014년 월드컵도 16강 진출, 포르투갈 이끌고는 유로 2016 우승, 그리고 2014년 월드컵에서도 16강을 이뤄냈습니다.
그 그리스 대표팀의 전임이 누구였냐면 오토 레하겔 감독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laughs> 굉장히 그 축구를 이어갔어요. 이 산토스 감독도 얼마나 수비를 견고하게 하는지를 그 커리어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네, 오토 레하겔 감독의 그리스가 남아공 월드컵 때 대한민국에게 패배하고 상당히 좀 실패로 마감이 되면서 그 이후에 부임한 감독이 바로 페르난도 산투스 감독인데 유로 2016 그리고 2018 월드컵 모두 토너먼트 진출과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아, 굉장히 긴장되고요.
네,
닮은 것 같으면서도 좀 다른 컬러를 갖고 있는 아주 재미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루과이가 이번 월드컵에서 5골 기록했는데 모두 또 세트 플레이에서 나왔습니다.
맞아요. 예.
코너킥 3번, 프리킥 2번, 또 하나는 자책골이었었고요.
저희가 너무 그 고딘하고 히메네스를 얘기하면서 수비가 강하다는 얘기를 하니까 자칫 아 그러면 우루과이는 뭐 골을 많이 못 넣나 이럴 수도 있겠지만 남미에선 치를 때요, 브라질 다음으로 많은 골을 넣은 팀이 우루과이입니다.
Let's welcome the national teams of Uruguay and Portugal.
네. 브라질 그리고 우루과이 두 팀은 남미에서는 아주 쉽게 통과했습니다. 1, 2위를 통과하면서 우루과이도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맞습니다.
이번에 이상하게 개최국 러시아와 한 조에 묶이면서 조금은 묻혀있는 느낌이 있었어요. 하지만 조별리그를 통과하면서 뭐 살라의 이집트, 또 아시아의 사우디아라비아를 가볍게 또 제압하면서 또 러시아까지 3대 0으로 대파하면서 우루과이가 얼마나 강력한 나라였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줬습니다.
<laughs> 네. 그런데 사실은 그런 얘기도 있었어요. 우루과이가 조편성이 조금 쉬운 건 아닌가.
아하,
그러니까 이제 포르투갈하고 싸우는 거 아니에요?
그런가요?
제대로 된 싸움에서 제대로 된 우루과이의 전력을 한번 살펴볼 수 있는 기회 아니냐. 그래서 오늘 경기가 여러모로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생각보다 많이 온다. 버티기 가요.
중앙 버티고 있는데.
이거 12시 지원해주세요.
예, 그냥 몰려다니는데? 이번에?
오케이, 오케이.
12시 왔거든?
복수 많아, 여기.
신기 갈
난파선 못 가요.
지금 복수 위협, 복수 위협.
해제줄게, 해제줄게, 해제줄게.
신망 돼? 신기 신망. 신기 신망 달라고.
침묵까지 줄 거야.
아, 못 봤네. 죄송, 죄송. 신망 줄게요, 미리.
신망 막으라니.
이거 올라간다. 아, 도정님 저기 올라갈 수 있어요?
신기 밀어요.
지금 부활해요.
신기 일 자른 거야. 신기 일 자른 거야.
신기 마무리.
먹었고. 나왔고. 흑마 가요.
흑마 가는
저 양꾼 잡아줘.
시간 막아야 되는데.
나한테, 법사한테 주담 나왔고.
지금 난파선 쪽에 다 왔어요.
오케이, 난파선 지원 가줘.
여기 밀어야 돼.
여기 한 6. 지금 그만.
지원 가줘야 돼요. 지원 가줘야 돼요.
신기 따요?
땄어. 아, 안 돼.
지금 7시에 전사 하나요.
아,
7시 전사
나는 빠질 거야. 법사 빠질게. 법사 빠질게.
계속 해보면 화보 뭐요, 화보?
가는 중이야.
아, 우리다 우리 오래 못 살아요.
6시 딸 수 있어. 도정님 딸 수 있어?
아니, 전사 앙틱이라 가지고 죽여야 돼요.
갈게.
일단 12시 버티는 식으로 가요.
6시 2명 왔어.
아니, 양꾼 잡아줘.
신기까지.
아, 신기네.
난파선에 2힐 왔어요, 2힐. 난파선에 지금 2힐.
12시 먹어요. 이거 빠지고
김만 보고 있거든?
난파선 가주세요.
신기 올라가면서.
난파선
이거 셋이
난파선 불가, 난파선 불가능이야.
난파선 안 돼.
난파선 안 돼.
밀렸어.
난파선 빼고 차라리 추락지점 가요.
소도사님 가지 말라고.
빠져요.
난파선 포기해.
6시 아직 2명. 6시 아직 2명.
또 죽는다.
나 아래 지원 가요.
추락지점 몇 마리?
지금 난파선 위에 새로 생겼어요.
오케이.
추락지점 흑마부터 가죠.
아, 신기 위쪽으로 갈게요.
하고 있어.
전사랑 운누님 살면.
추락지점 안 와도, 이제 안 와도 돼, 이제 안 와도 돼. 이제 안 와도 돼.
전사 실명 줄게, 전사 실명 줄게. 아, 극장 있네.
이거 와줘요? 네.
와야 돼. 가운데 와야 돼.
가운데 와야죠. 우리 이거 추락지점 아예 먹어야 돼. 추락지점 아예 먹어야 돼.
가게.
약꿈부터 잡아, 약꿈부터 잡아.
선 끝나면
장신구까지, 장신구까지, 장신구까지.
신기 신망이야, 신기 신망.
맞아.
무적까지, 무적까지.
선까지.
장신구 없어요?
돌린다, 돌린다,
전사 극장 빠지면은 실명 주세요. 극가, 전사 극가 칠게.
오른까지.
와, 이게
아, 전사 실명, 전사 까지 마, 전사 까지 마, 전사 까지 마. 방치기, 방치기 까지 마.
돌리고, 이거 빠지고, 나는 법사 빠지고. 거기 빨리 그냥 두 명이서 왜 깨요?
3파티 이동.
우리 말을 타야지.
3파티 이동. 3파티 이동.
새로 생길 거야. 새로 생길 거야.
신기 살려줄 수 있나?
전사 따라가요? 암사 따라가요?
3파티 12시 저기 페어 생겼네. 3파티 이동.
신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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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자.
신기 땡겼어, 신기 땡겼어.
운누님 페어로 와주세요.
네.
3파티, 3파티 2, 2.
탕골만 잘라야 돼요.
팡 너무 프리해. 팡 너무 프리해. 신기 다이. 23초. 부활.
누구 있어?
양꾼.
양꾼 하나 있습니다.
신기 가자, 신기 가자, 신기 가자.
신기 가는 중. 한골 잘라야 돼. 잘랐어.
누님 저 해제. <laughs> 나 해제.
신기 부활하면 바로 중앙 갈게요.
나 왔어.
신기 빠진다, 신기 빠진다, 이거.
영절, 영절.
헤드, 헤드, 헤드.
이거 중앙 주면 안 돼요. 중앙 주면 안 돼.
사제 발머리.
이거 위협.
술사 가자.
끝나고 위협.
술사 가자.
나 해제, 나 해제.
이거 중앙 주면 안 돼. 중앙 주면 안 돼.
법상이야.
김 맞고 갈게, 이거.
중앙 주면 안 돼.
사제, 사제.
보축 줄게, 보축 줄게.
땄어요.
오케이, 오케이.
사제 매작게 그냥 양꾼, 양꾼, 양꾼.
지원 필요한 데가 몇 시죠?
오케이, 오케이.
없으니까.
지원 필요한데 몇 시에요?
갑니다.
이거 중앙 와줘요.
얘 그냥 정배학교 죽여봐.
중앙 개 밀려있어.
아,
12시에 새로 생겼어요.
무조건 줘요. 나 법사 1시간 중.
한시 갈게. 신기도 한시 갈게.
도적은 12시 갈게요.
그 사제 매제 하면서
신기 잘렸어요.
사제 폭망. 벌벌이.
벌벌이 다음에 이어.
신기 다이.
지금 1시에.
사제 매즈, 사제 매즈, 사제 매즈, 사제 매즈.
내가 이거 아 정배.
12시에 복수랑.
마리까지 이었어. 마리까지 이었어.
12시
오케이, 오케이.
1시로 3명 와요.
한시 가죠, 이제.
3파 이동.
한시 왔어, 한시 왔어.
12시 3명, 4명.
아니요. 3파티 새로 나온 거예요.
한시 하나 더 나왔어. 한시 하나 더 나왔어.
12시 5명, 12시 6명, 12시 올인이네, 거의.
전사 따라갈게요.
네.
3판 전사.
1시 오지 마요. 1시 오지 마요.
바로 지웠어요.
뭐야? 잘못 왔어.
아, 저 신기 쳐야 돼, 신기 쳐야 돼. 신기, 신기.
내가 쳤어. 쳤어, 쳤어.
도적 잡아요, 그냥.
왔어, 왔어.
잡아요.
신기 탑으로 왔어.
나가야 되는데.
이거 돌린다.
신기가 저거 해가지고.
법사 돌린다.
충분 잡.
양꾼도 왔어. 1시에 양꾼도 왔어.
지원 가줘야 돼, 이거.
저기 힐 지원. 옆에 힐 지원. 옆에 힐 지원.
12시 밀릴 것 같아, 이거. 저 죽었고.
저기까지, 저기까지, 저기까지.
나왔다, 나왔다. 다시 나왔다. 야, 낙해요. 보고 운동이 거기 있어요. 저기 힐 지원.
부모님, 그거 갑자기 없어.
네, 운무 보고 있어요.
오케이, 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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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땄다.
보고 있어요.
양꾼 양했고.
닦고, 닦고.
일단 탑 조금 버려. 안 될 것 같으면. 안 될 것 같으면 버려.
여기 새로 생겼어.
요거 정리하고, 요거 좀 하다가 농촌 있는 대로 이동.
도적 마무리, 도적 마무리.
저 마무리해봐.
전사님 따라갈게요.
도적 어지, 도적 어지.
여기 법사 사제.
그래, 이동, 이동, 이동. 운문이 우리 이동. 우리 자리 아닌데, 이거.
은무님만 와도 되고.
전사야.
아니야, 여기.
하나 와.
해골 따라.
난파선 갈게요, 부활자. 신기 난파선 갈게요.
분명히 끊어줘. 여기 신기.
여기 사제.
약군 가자, 약군, 약군.
여기 다 와요.
여기 2일이야, 2일.
위에 있던 애, 위에 있던 애.
오케이.
오케이.
일단 못 따기만 해요.
여기.
네.
오케이.
흑마, 흑마.
못하게 맞게. 못하게 맞게.
난파선으로 법사
상장, 상장. 상장 가자, 상장.
스턴, 정말 스턴.
사제가, 사제, 사제.
난파선 세, 난파선 세.
아, 법사 간. 초 죽고.
아, 신기 죽을 것 같아.
안 돼.
세 명이라 가지고.
사제, 사제, 사제. 무적 들어간다, 무적 들어간다.
법사 가는 중, 법사 가는 중, 법사 가는 중.
무적 들어간다. 무적 아낄게요. 무적 아낄게요.
도적이 안
사제가, 사제가, 사제가 이거.
도적 실명
보리 주는 중.
희죽, 희죽,
도적 실명.
전사 이거 방송이야, 버려.
법사 마무리, 법사 마무리.
전사 방송이야, 버려.
도적 실명 주고 법사 갈게요. 법사 딸피. 양궁 갈게요.
보추. 흑마 보추.
저쪽 지웠어.
저 M이 없어요.
양 이어 도적.
전사님 저 M 없어.
상장 가자, 상장.
이거 양꾼 잡아요. 아예.
보리로, 보리 위로. 보리 위로.
상장.
공포.
사제 공포야. 사제 계속
오케이, 확인.
검정화살 잘라서.
사제 M 없어, 사제 M
신기 비스. 신기 비스.
아, 이거 못 자른다.
술사 왔다.
아, 그니까.
없어. 사제, 어제, 사제, 어제.
정말 죽어요 이거.
신기 실명이야.
술사에 잘랐고.
양궁 가는 중. 양궁 잡고 출사 갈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술사가, 술사가.
아, 이거 못 자르나?
일 돼요.
지금 흑마 점사.
흑마, 흑마, 흑마.
신기 침묵.
아, 흑마
12시 따랐다.
아, 이거 들어왔네.
신기가 죽었어.
그니까.
나도 죽어. 어, 튀어, 튀어, 튀어.
침묵.
흑마, 다시 흑마, 흑마.
어, 딴다, 딴다.
흑마 높였고. 근데 여기 너무 지원 많이 하네.
아, 아니, 아니, 아니.
하나밖에 없거든.
진카보 봐요, 진카보 봐요.
상장매, 상장매.
배드님 가요.
나 양이야.
배드님 가요. 딴 데 가요 그냥.
아, 맞네. 또 왔다, 이거.
한시 또 나왔어.
상장매, 상장매. 업보, 업보 안 돼, 안 돼. 버려, 버려.
그냥
상불만 자르면 돼요, 흑마님. 상불만 자르면 돼요.
변이, 변이.
다시. 흑마.
진카 출두가.
상장매.
도적 한 발, 도적 상불 한 발.
오케이, 나이스.
날개, 날개, 날개.
이거 우리가 밀리거든요?
네, 와. 힘대, 힘대.
얘네가 너무 많아.
신기 왔어, 신기 내려왔어.
이거 한시 가져야 돼요. 한시 새로 나온데 가져야 돼요.
3타 그냥 최대한 버틸게. 딴 데 가줘.
이거 한시, 한시 와줘야 돼.
술사 가는 중.
이거 한시 와줘야 돼. 한시 와줘야 돼.
법사가, 법사가 이거. 법사 가.
한시 새로운 데 와줘야 돼.
신기 일자로, 신기 일자로.
신기 죽는다.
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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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피바.
신기 잡았다.
저 M이 없어요, 전사님.
법사 출두가.
이거 저 있는데 3명이거든요. 와줘야 돼요. 이거 먹히면 안 돼. 주면 안 돼. 주면 안 돼. 이거 주면 안 돼.
사제 실명. 이거 법사 간다, 법사 간다, 이거.
죽게 모아,
50까지, 50까지. 이거 와줘야 돼요. 이거 그냥 주면 안 돼. 그냥 주면 안 돼.
신기 잡았고.
신기 좀
전사 이거 지금 안 되나?
이거 의미가 없다.
법사 딸피.
고리 깔았다.
사제 극 까줄게.
아이씨. 상장매 왔어. 상장매.
법사 마무리 안 되나? 죽었다.
네네.
잡았고.
복수대랑 사제네, 이거.
오케이.
아, 먹었네?
이거 흘렀네.
나이스.
아, 법사 빠질게요.
이거 한시 쪽 가줘야 돼. 한시 쪽 가줘야 돼.
갈 거야, 갈 거야. 다리, 다리, 다리.
빨리 안 오면 따이거든요. 캐고 있거든요, 지금.
네.
다리 묶였어, 다리 묶였어.
아, 신기 내려왔다.
막았어.
왔어.
아, 막았어, 막았어.
막아, 막아, 막자, 막아. 막아, 막아.
세 명인데? 3대3이네.
3대 3명.
근처에 새로 나왔어요.
그럼 도정님이 가봐요, 저기. 새로 나온대.
나 신기 깜.
공포자야. 하나 잘라줘야
양꾼한테 신발 던질 거야. 양꾼한테 신발 던질 거야. 오케이.
좀.
술사 가는 중.
양꾼 신발 줄게.
술사가, 술사가.
법사한테 주장 빠졌어요.
신기 치강, 치강,
캐스팅.
술사 어제 술사가, 술사가.
요거 자른다, 잘랐다. 신기 실자. 야, 죽는다, 빨리 죽여.
장신구까지.
오케이.
여기 새로 나온 방특이랑 전사예요.
써, 써, 신기 써, 신기 써.
흑마한테 저주 박았어요.
아, 어디
가운데 지금 3명.
이거 풍문만 잡아줘, 풍문.
술사 버려, 술사 버려.
상장매, 상장매.
죽겠네.
뚫려, 뚫려, 뚫려.
돌린 거 막아. 돌린 거 막아줘.
아, 막았어, 막았어.
아, 다이, 다이, 다이. 바로 바로 바로.
가운데 세 명. 이거 따요, 이제.
오케이, 깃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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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깃발,
빨리 세탁 돌려, 세탁 돌려, 그냥 세탁 돌려.
저 top 좀 할게요, 저는.
오케이.
네,
법사 가자, 법사 가자. 법사 가자.
왔어.
네, 땡기는 중.
도정님 왔어. 내가 왔어. 내가 왔어.
가운데 빨리 와줘야 돼요, 가운데.
와서 힐돼, 힐돼.
가운데 좀 비비다가 새로 생긴 데 지워. 아, 우리
가운데 정수 갈게요.
나왔어요.
내가 여기.
죽었어, 죽었어.
웅문님, 이동.
법사 죽었어요,
웅문님, 우리 이동.
내가 여기.
죽기 실명 줄게, 죽기 실명.
저기 9시 하나.
이거 한시 터졌거든.
아니요.
아, 복수는 정수.
이거 11시 제일 됐어요. 11시 또 나왔어요. 가주세요.
가운데. 아, 가운데 많다, 이거. 안 되겠다.
아니, 버티기 식으로 가요.
안 되겠다 아니라 버텨야 돼요.
버티기 식으로 가요.
가운데 6명, 6명. 안 돼.
Go, go.
법사 바로
이거 그냥 주지 마세요.
암차, 암차 올라와.
경리핑만 해요. 경리핑.
가고 있다, 가고 있다.
이거 상불장 막아줘. 상불장 막아줘. 상불장 막아줘.
여러분, 저기 법사님 가는데 한 명 더 가줘야 돼요.
한번 자르고. 한번 자르고.
오케이, 내가 갈 거야. 죽게 가.
어, 흑마 죽는다, 이거. 아, 부엌이네.
위협,
법사 가는 중, 가운데.
가는 중, 나 가는 중.
법사 왜 안 나와? 빨리 나오지.
한타 있는데 가는 중.
어디야?
어질 줄게.
흑마님 저 옆으로 가셔도 돼요.
다시 흑마.
제가 여기 맞거든요. 흑마님 빠져도 돼요. 옆에 가죠.
여기 법사, 법사 있는데.
옆에 생긴데 가죠.
아,
법사님
가운데 흑마 가는 중.
신기 스톱, 스톱.
얼른 와줘요.
신길자, 신길자, 신길자.
얼른 와줘야 돼.
신기 스톱.
이거 끝나면 침묵.
고추까지, 고추까지.
흑마 피바, 흑마 피바.
아, 올라왔습니다. 왔다.
죽었어.
가운데 법사 가는 중, 법사.
여기, 뭐야.
신기 날개 펴요.
사제 한번 보세요.
해제 줄게, 해제 줄게, 해제 줄게.
법사 아, 이거 터졌다. 아, 또 따이네.
그냥 따요.
흑마님 저기 가야 되는데.
11시 따요.
오케이.
나 끌고 갈게. 돌려봐.
신기 일자. 신기 스턴, 신기 스턴. 야, 신기 막역. 오케이, 잡았다.
지금 뭐 어디 뭐 이렇게 좀 얘기 좀.
예, 이거 1시 나왔어요.
여기 지금 페어에 4명 있어요.
그래야 뭐 받은 말도.
말 좀 해주세요.
이거 술당 못 돌릴게. 술당 못 돌릴게.
페어에
지금 2시 쪽에 지금 3대3에 3대4, 아, 4대3에 4대3 우리가 이기.
깜짝면 잡았어요.
술사 광고?
2시는 안 와도 돼.
여기 지금 법사 있는 쪽에 또 도적 가요, 도적.
나왔어.
도적 가요, 죽이니.
이거 요괴님 거기 버텨주세요. 신기 위쪽으로 갈게요.
또 이을 거야.
오케이, 오케이.
신마까지, 신마까지, 신마까지.
끝났어.
도적가, 도적가.
사제 실명 줄게, 사제 실명.
그래도 양꾼.
이거 돌려볼게, 돌려볼게.
좀 마무리 안 되나? 좀 마무리 안 돼요?
가불 좀.
가불자.
아, 신기까지 왔다, 이거.
시주까지.
안 되겠네.
가운데 힐러 2명 왔어요. 이거 다른 데를 따줘야 돼요.
이거 흑마 잡아야 돼.
법사 길만 끊을게요.
잡아야 돼, 저거.
잡아, 잡아.
공사 스턴.
총은 왔어? 총은 양할 거야.
팽창. 급장 없어. 나 급장 없어. 신기,
속으로 반트.
양 계속 해줄게.
흑마님 먼저 이동이요.
가고 있어.
이거 흑마 마무리부터 해봐.
버티기만 해.
3파티 이동.
저도 박았어.
보냈고.
요괴님 일로 와요. 법사 있는 쪽으로.
3파티 세고.
흑마님 지금 술사님
도적 가자, 도적 갈게, 도적 갈게.
걸로 가고 있어. 걸로 가고 있어.
신기 날개 3초면 돌아오거든요. 힐 드릴게요. 사술.
농철
나 법사 해줘, 법사 해줘.
아, 헥스.
부모님도 중간쯤 여기 오봐요.
사술. 아, 무적.
중간쯤이요?
부모님, 네, 여기 힐.
저 전사 왔어.
아니야, 여기 태준님 왔어.
아, 이거 써버렸다.
술사 기 뚫린다, 이거. 술사 기 뚫린다.
이거 와줄 수 있어요, 지원? 한 분만?
여기 와줘야,
부활하면
한 번 와줘야 돼.
술사 가자, 술사 가자, 이거.
부모님 케어, 케어, 케어. 오케이, 오케이.
제가 갈게요.
가운데 법사 가는 중, 딸피.
흑마 내려왔다. 하늘에서 흑마.
여기 연막.
여기 뭐다?
신기발 20초.
농촌, 농촌, 농촌 일로 와.
나 왔어, 나 왔어.
아, 보충 나왔네.
저 죽고.
술사 갈 거야, 술사.
흑마 갑니다, 흑마.
흑마 터진다. 흑마 터진다.
하나 짤 실패.
술사 어제.
급장이 없다.
신기발 4초.
총은 양하는 중. 까지.
부활했어요.
도적 가자, 도적.
흑마 마무리, 흑마 마무리.
아,
아니, 나 이거 수도 가자, 수도 가자, 이거.
여기 힐러가 없어서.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몽천 어디 있냐?
나 여기 지워놨어.
갔어, 왔어, 왔어.
여기 기사님 오면
법사 힐 좀 줘봐.
야, 방추 혼자 잡기 힘들다. 빨리 와.
신길자, 신길자.
힐이 한 번에 하네.
팽차, 팽차.
바로 옆에 새로 생겼어.
급장까지.
아, 기다, 이거.
우리 그냥 버텨봐.
야, 이거 잡으면 먹는데?
아, 신길자, 신길자.
야, 죽기 죽어, 이거. 이거 상불자 잘라줘야 돼, 상불자.
자르고 있어, 자르고 있어. 잘랐어, 잘랐어. 아, 동점이다, 이거.
아, 신기 간다, 신기 간다.
신기 죽어요. 못 버텨요, 이제.
이거 새로 생겼어요, 9시에.
오케이.
다 내려온다. 얘 터져요. 여기도 터져. 도저히 버틸 만큼만 버티자, 최대한.
네.
버티다 죽어요. 뚫리는 것만.
부활 3초, 3초. 부활해요, 이거.
저쪽 보조 위치 어디에요? 아, 일로 온다 또.
이거 바로 밑에 박아줘야 되는데.
10초.
2시 쪽에 5명.
바로 박아줄게, 밑에. 상불자 잘랐어.
신기 잡았다, 신기 잡았다. 아, 이거.
막았어, 막긴.
사제도야, 사제도 지금.
나 사제 잘라줘, 부활해.
땄어, 땄어, 땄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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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자, 법사 있는 쪽에.
갔어.
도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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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가고 있어.
이쪽 아닌 것 같은데?
법사가,
이쪽 아닌 것 같은데?
법사가
어디로 가요, 저희?
새걸로. 뒤, 새거. 위에 새거.
오케이.
이거 아래 가주세요. 신방 접고, 날개.
3파가 갈 거예요, 3파가.
아, 나
신기 빈결. 1대요, 1대.
전사도 오네요, 전사.
도적 죽여, 도적 죽여.
오는 거 오빠 돌진 박아.
이거 양꾼 잡아요.
전사 스턴.
아, 비바 거북 이상.
기사 침묵까지 줄 거야.
뒤에 힐러 사제 하나 왔어.
따나? 따나, 따나.
우리 버티기, 여기 버티기.
오케이.
힐러 돌았어요, 여기.
여기.
이제 빠져요, 빠져요.
중앙 가야 되는데.
가운데 할게요.
내가 땄어, 내가 땄어. 내가 먹었어.
가운데 가야 돼, 가운데.
버티기.
이제 가운데 가, 가운데 가.
우리가 얼라의 호대예요, 지금.
우리 얼라요.
얼라.
헷갈리지 마세요.
얼라야, 얼라.
우리 얼라 헷갈리지 마.
이거 죽기 빨리 잡죠. 이거
네.
폭포
이거 빨리 잡아야 돼, 이거 빨리 잡아야 돼.
어린 나왔어, 어린 나왔어.
여기 지금 이힐 있으니까 다른 데 딸 수 있어요.
힐러 아무도 못 나가게 막아.
여기 방금
이거 폭포 가져야 돼. 폭포 가져야 돼.
술사 가자, 술사 가자, 이거.
도장님 미리 잘 잡아. 잘 잡아.
네, 여기 풍원 있어요, 근데 1대, 아, 힐러 오셨네.
술사 와봐요, 술사.
신망이에요, 신망이에요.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신망, 신망.
가는 중.
여기 도적까지.
신기, 신기.
폭포에 도적.
진동 줄게, 진동 줄게.
술사 다이, 술사 다이. 이거 흑마 가자, 흑마.
폭포에 도적.
흑마.
정말
찾았어요.
막아, 막아, 막아.
도적부터 갈게요. 도적 가는 중.
네.
정비할게, 정비할게.
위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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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위협.
아,
이거 3번 3명이야. 3번, 아니. 폭포 3명이야. 와줘야 돼.
죽었어.
둘 다 나간다.
흑마 다이, 흑마 다이.
아, 이거.
이거 따봐, 따봐. 기 돌려.
이거 와줘야 돼. 폭포 와줘야 돼. 폭포 와줘야 돼.
한 명 와줘야 돼, 이거. 방금 따요.
전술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땡기님 있는데.
아, 실수 땄어, 실수 땄어. 아, 놓쳤다.
아,
그냥, 저 부활 10초 부활. 10초에 갈게요.
거기 중앙 무조건 따야 돼. 지금 따야 돼.
저 사제 빠진다.
이거 한시 쪽 하나 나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땄다, 나이스.
지금 힘든 데가 어디예요? 어디가 힘들어?
아니, 초기화 됐어.
나 한시 쪽 가야 돼.
도적이 새로 갈게요, 새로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 다 올라가, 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다 올라가, 다 올라가.
도적이 1시 갈게요, 1시. 도적이 1시 가는 중.
아래 빼고 다 올라가.
사제 잡자.
흑마 가자, 흑마 가자.
이거 발만 묶어요, 요겐님.
흑마 땡겼어.
저주 박았어, 저주 박았어.
끝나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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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스톱. 아, 이거 너무 많이 짤.
신기 죽고.
치감 센 거, 치감 센 거 지금.
가볼까? 자, 타겟 좀 불러줘, 타겟 좀 불러줘.
점사
흑마 가고, 흑마 가고 있다.
안 들린다. 하나도 안 들린다.
아이, 실자.
그만이 버텨봐요.
정말 악영이에요. 잘라야 돼, 저거 딜.
계속 가, 흑마 계속 가.
흑마질 잘라요, 흑마질 잘라.
어우, 잡았다. 이거
잘랐어,
괜찮아, 괜찮아.
내가
무적킬, 무적킬, 무적킬.
정배 저 멀리 데리고 가봐.
저 캘게요. 이거 좀.
흑마 버리고, 흑마 버리고, 흑마 버리고.
오케이, 오케이.
나 공포 중.
하나만 먹으면 돼. 하나만 먹으면 돼. 하나만 먹으면 돼.
끝나면 바로 끝나면 바로 스톱. 어, 잡았어. 아, 이겼다.
어.
어.